여러분, 요즘 눈이 침침하고 세상이 뿌옇게 보이시나요? 혹시 백내장 진단을 받고 수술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어떤 분들은 빨리 수술해야 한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더 기다려도 된다고 해서 고민만 깊어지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백내장 수술, 무조건 빨리 하는 것도 무조건 기다리는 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에게 맞는 수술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과연 언제 수술을 받는 것이 가장 좋을지 오늘 제가 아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백내장 수술에 대한 모든 궁금증이 풀리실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응원하는 저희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대체 백내장이 무엇이고 왜 수술 시기를 고민해야 할까요? 우리 눈 속에는 카메라 렌즈처럼 빛을 모아주는 투명한 수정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수정체가 점점 혼탁해지고 마치 안개가 낀 것처럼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는데 이것이 바로 백내장입니다. 백내장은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잘 느끼지 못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운전하기가 힘들어지고 글씨가 잘 안 보이고 세상이 뿌옇게 느껴지게 되죠. 단순히 시력이 나빠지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밤에 운전하는데 가로등 불빛이 너무 번져서 앞이 잘 안 보인다거나 스마트폰 글씨를 키우고 또 키워도 눈이 아프고 잘 안 보여서 답답하셨다거나, 실제로 제가 아는 분도 백내장 수술이 무서워서 계속 미루셨는데 어느 날 운전 중에 가로등 불빛 때문에 앞이 안 보여서 큰일 날 뻔했다고 합니다. 그제야 수술을 결심하셨는데 너무 늦게 하셔서 수술이 더 힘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수술을 늦추면 수술 시간도 길어지고 합병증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백내장 수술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그 시기는 의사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 정하는 겁니다. 첫 번째, 일상생활이 불편할 때입니다. 시력 검사 결과보다는 내가 불편함을 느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독서나 운전, 취미생활 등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기 시작했다면 바로 그때가 수술을 고민해봐야 할 시기입니다. 두 번째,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세요. 초기 백내장은 수정체가 비교적 부드러워서 수술이 간단하고 회복도 빠릅니다. 하지만 백내장이 심해져 수정체가 완전히 딱딱해지면 수술이 훨씬 더 어려워지고 합병증의 위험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심해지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수술 후 삶의 질을 생각하세요. 백내장 수술은 단순히 시력을 회복하는 것을 넘어 흐릿했던 세상을 다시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경험입니다.
수술 후 밝아진 세상에서 운전도 하고 취미 생활도 마음껏 즐기세요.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백내장 수술은 무조건 빨리 하는 것도 늦게 하는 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질이 떨어질 때이고 너무 오래 기다리지 않는 것입니다. 작은 용기가 여러분의 시력을 되찾아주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선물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백내장 수술을 고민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